원츄 겟 드레스 정.. 정면에서 맞추셨 <laughs> <laughs> 잘한다! 하나더잘 한다 맞죠? 아.. 이쪽.. 이쪽.. 이쪽을 읽고 있어서 아이 큰일 났네. 걸어가네요. 좋아, 좋아, 좋아. 이대로 가자, 이대로 쭉 가자, 이대로 쭉 가자. 지금 누가 쫓아온지 모르겠지만 야.. 이걸 걸었요 I seek Pietro. He acts on stage, signore. One of my men will take you to him. Don't forget, I wear the black shirt. Protect me and wait for pilot call to the centurion to strike. Yeah. I must get to Pietro before he does. 자, 무대 오른쪽으로 퇴장. 들키지 말고 콜레스엠에 진입해 미킬레토에게 살해당하기 전에 배우 피에트로를 찾아 구출하십시오. 사수를 제외하고 아무도 살해하지 마십시오. 어? 저한텐 제일 힘든 얘기 같은데? 아무도 살해하지 말라 그래, 그냥 다 죽이자. 야, 예, 진 레오나트 님 안녕하세요. 살리긴 뭘 살려 그냥 다 죽여. 자, 와, 콜로세움의 정상까지. 들키지 않고 올라가야 되는 거군요. 생각보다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미션인데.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나? 이게 미켈란젤로가 아니고, 레오나르도엔한테 먼저 이 아이템들을 구매를 안 했다면 되게 좀 까다로울 수 있겠군요. 1500. 1500년인가? 1502년인가? 일단 연도는 1500년도입니다. 아니야, 얘가 어세진 크리드2 배경이 있고, 1478년, 6년부터 시작했었거든요. 일단 좀더 가야 되네. 와, 이거 높다. 이번에 저렇게 내려가라는 얘기 같은데 원래 이런 데서 연극을 한다고 사람 목소리도 안 들겠대. 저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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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얘긴가? 얘들인가? My God, why hast thou thus forsaken me? Merda, which cross is Pietro's? Hark, hark how he crieth upon Elijah to deliver him! Wait and we shall see whether Elijah dare come here or not. My thirst is great! My thirst is great! 예! e s h t r i k no m o 자, 이쪽으로 내려가는 거 같습니다. 애들 갑자기 놀라는데. 이쪽 맞나 근데? 자, 사수들이라고 했던 애들이 그, 와, 상자다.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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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아이 들켰어. 역시 뒤돌아보면 안 되는데, <laughs> 들긴다, 들긴다. 아 이거 은근히 제대로 남자 둘이서 뭐밖을 보고 이제 이쯤에서 뛰어내리면 <laughs> 어이 깜짝이야 뭔 소리야? 예, 네, KYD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잠못 쐈어. 아이고 알고 봐라. 총알도 없는데. 아, 들켰네. 그러게, 동료 부르면 모르긴 할 거에요. 야, 밖에서 이렇게 끌어당긴 걸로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 아니 보고 있던데, 그러니까 벽에 매달리고 있을 때부터 보고 있던데요. 바깥쪽 벽에 이렇게 매달렸고 슬금슬금 가는데, 밑에를 보고 있었어. 가면서 이미 알고 있었다는 거죠. 내가 가자. 아 이렇게 가면 안전한구나. 그걸 느꼈는데 이미 그 상황에서는 무리였어. 시체가 들키면 안될 텐데. 둘 세. 네. 이하 네 와라이 와라유 스피오 맨맨 스피오 맨맨 아니 아니잖아 어디죠 이쪽인가? 하늘에서 암살자가 떨어진다. 중앙에 떨어졌으면 대도 멋졌을 건데. 아 여기가 로블러스 그런. 이쪽 아냐? 시간 없 w 데아 무대 뒤쪽 16초 oh, play, hear, he dead, shining, 극장에서 정확한 위치를 찾으십시오 f <목소리> f o 예수 중에 한명구하는거아닌가아아 걔를 잡는 거구나 야호 아니 이 로딩 장면에 이거 한번 보려고 죄송합니다 <laughs> 야, 캔디맨님 안녕하세요. 이 집중력이 딴거 보고 있네. 아아 결국엔 이검초더미입니까 The tomb is made for me, therein his body buried shall be. For he is king of bliss. Sir, I'm t h e Somo. I say, surely, this is g o d Almighty. Go ask, find it for his body. And. What's it? Is it p o s s i b l 아니 무대까지 인도하라고... 여기서 미리 복습을... 이상하네... 애들이랑 다 갇힌 곳에 있어야 되는 건가? For surely God's Son is he. Therefore a tomb is made for me, therein his body buried shall be. For he is king of bliss. Sir Joseph, I say surely this is God's Son Almighty. Go ask Pilate for his body, and buried shall he be. 중앙에 딱 서야 되네요. 아, 이런... 아, 그러니까... 그... 어... 야, 나좀 살려줘. 야, 방금 됐잖아. 앉아있네. 이게 그... 그러니까... 뭐지, 은신되는 것처럼 그렇게 되는가 봐요, 뭉쳐있으면. 애들이 뭉쳐있으면 그 사이에 들어가서 이렇게. 가자. 가만히 있을걸, 씨. 그니까 메인으로 키면은 바닥만 보이는데 그 바닥에 올라가 있어도 안 되더라구요. 아니, 한 걸음 딱 움직이는데 바로 깨지네. 개똥같은. 내 눈키면 그 m e n g a p 게 y 어, 이봐. t 반짝이잖아요 바닥이. 아 위치를 여기 있다가 저쪽으로 가야 된다고? 아. 이동하는구나. 아 이렇게 가야 된다고. 이거는 왜또 시간을 이것밖에 안 줘? a l r e a d t in good faith. If that centaurian says that he is dead, he will not deny. c e n t a r i a n is Jesus dead? t me see my new house here. I j 아니 나 미켈레또한테 갔는데 아니 다시 다시 들어왔잖아요 와 근데 거기다 체크포인트 하나만 찍어주지 이거 개똥인데요. for a tomb is made for me there in his body buried shall be for he is Joseph, i say surely, this is god's son almighty go ask pilate for his body and buried shall he be i shall help thee to take him down devotedly to sir pilate. 얘 눈치구만, 눈치. 딱 애들 볼때 보고 있다가 애들 딱 움직이시게 하면, 누가 먼저 움직이는가? 눈치게임이네요. 소중해님 안녕하세요. 아, 늦었다. 스프롱 지즈님 안녕하세요. In good faith, if that Saint Dorian says that he isn't, <laughs> you cannot say, Pietro. The wine he drank was poisoned. As I promised Cesare, I made doubly sure. i am not yet dead i did not come here to kill you he who is the cause of someone else becoming powerful is the agent of his own destruction oh 죽였, cut him down this was not in rehearsal hold up the guards 야, 결국엔 그거 한번 실수해가지고 아까 그 민간인 죽이는 바람에 완전 동기가 못했네. 자, 피에트로를 콜로세움 바깥쪽으로 옮겨 가장 가까이 있는 의사에게 들어가 독을 치료하십시오. 헤엄치지 마십시오. 얘 안고 있는데 어떻게 헤엄치나요? 헤엄치면 죽을 건데. 남자를 안고 가다니. 아, 피에트로가 독에 걸려 가지고 지금 아주 <laughs> 남자의 팬티 같은 거 보고 싶지 않은데. 이렇게 하면 보이나? 쌍각 팬티 쇼. 오, 아규어. 요어 세이요. He has been poisoned. That power. Cantarela. Drink this. Hurry! Give him a moment. I feel slightly better. Leeches will lead to a full recovery. I cannot thank you enough. I... The key to the Castel Sant'Angelo, now. What are you talking about? I'm simply a poor actor. Cesare knows about you and Lucrezia. Here. 바로. Stop! Wait for us. We thought you had been killed, Serezio. Not yet. Where does this passage lead? To the north, outside the walls. Let me through. I must go help the troops. Oh. Un momento. You were at the Villa Auditori during the attack. 아니 저게. 저기... 이게 배신자였구나. 아니, 야, 저.